안녕하세요. 아빠의 드림카의 손효 팀장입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준비한 드림카는요, 정말 이 사륜구동 독일 3사 중에 정말 끝판왕 차량 한 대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아우디의 A6 3.0 TFSI 콰트로 등급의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손 팀장이 이 아우디 A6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중형 세단 하면 가장 어울릴 만한 이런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정말 이 아우디 하면은 정말 수식어 꽈트로, 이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정말 안전성까지 합리적이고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지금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손 팀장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 아우디 A6 차량 제가 스펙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릴게요. 최초 2011년에 등록이 되었고요. 2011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요, 13만 6천 킬로 뛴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체 단 한 군데도 없는 퍼펙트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이 아우디 A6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770만원. 770만원에 지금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아우디 A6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아우디 A6 차량에 대해서 외관 상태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부 쪽 봐주시면요, 아니 어쩜 이렇게 실스크래치가 안 보일까요? 그만큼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당연히 양쪽에 있는 이 헤드램프 백화 현상도 하나 없고, 그리고 깨진 부분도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갖고 있는 이 아우디의 전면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깨진 부분은 없고요. 앞바퀴 트레드 상태는요, 이쪽은 지금 60에서 70% 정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올해 이 타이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충분히 타실 것 같고요. 이어서 앞 펜다부터 사이드미러 쭉 보고 있습니다. 도어 쪽이랑 뒷펜더까지 보고 있는데 정말 관리 잘해 주셨고요. 뒷바퀴 트레드는요, 여기도 역시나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올해 타이어 걱정 절대 하지 마세요. 이어서 이 아우디 A6 차량의 후면부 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트렁크 lid, 그리고 뒷 범퍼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밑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당연히 이쪽에는 범퍼 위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진짜 이런 공간에 골프백 3개 정도? 아니 한 4개 정도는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적재 공간까지 갖고 있고요. 이렇게 밑에 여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쪽 외판 상태 지금 반대쪽과 동일하게 지금 굉장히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정말 이렇게 이 외관적인 부분 굉장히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은 어떨지, 공간은 어떨지, 옵션은 잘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아우디 A6 차량의 앞좌석 공간까지 탑승을 해봤습니다. 우선 이런 시트 상태, armrest 상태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은 조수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1번, 2번으로 지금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이 차량 당연히 네, 버튼 시동입니다. 가솔린 엔진답게요. 지금 외부에 들려오는 잡소리, 뭐 떨림, 진동 전혀 없습니다. 정말 훌륭한 엔진 상태를 갖고 있고요. 정말 빠지면 섭하는 이 썬루프 상태까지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작동하는 데 있어서 지금 잡소리 같은 거, 뭐 힘이 부족한 소리, 녹이 낀 소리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썬루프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어서 전방 쪽 한번 찍어주시면요. 이렇게 ECM 룸미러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뒤쪽으로 보시면은 전후방 2채널 블랙박스까지 탑재를 해놨습니다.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쭉 내려오시면요, 내비게이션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어 후진해 두시게 되면요, 후방 카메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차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요. 그 밑쪽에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 상태 굉장히 잘 나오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버튼, 시동 버튼, 그리고 주차 파킹 버튼, 볼륨 버튼들 잘 나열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또 우드 그릴 상태 굉장히 훌륭합니다. 지금 어디 하나 지금 스크래치 간 부분, 깨진 부분, 뜯어진 부분 없어요. 이어서 핸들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핸들 쪽 보시면요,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되게 단조롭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볼륨 버튼들, 그리고 음성인식 버튼들, 좌측에는 이 트립창 컨트롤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뒤쪽에 지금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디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넘어가시죠. 네, 이렇게 또 뒷좌석까지 탑승을 해봤습니다. 우선 지금 뒷좌석 이렇게 앉아봤을 때 포지션은요, 저 같은 성인 남자 4분이 타셔도 정말 부족하지 않은 그런 패밀리 세단 차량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가운데 쪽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 6단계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디 차량 실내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나가서 이 3.0 TFSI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넷까지 열어본 상태고요. 그럼 지금 바로 이 아우디 A6 이 3.0 TFSI 이 V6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드럽고 정말 아주 정숙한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럼 이 아우디 A6 차량에 대해서 스펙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최초 2011년에 등록이 되었고요. 2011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요, 13만 6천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퍼펙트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우디 A6의 정말 아주 큰 고질병이죠. 하부 컨디션까지 정말 최고인 아우디 A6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770만원! 770만원에 지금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우디 A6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분, 궁금하신 분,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밑에 나오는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정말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아우디 6 차량 외에도 정말 수많은 종의 차량과 수많은 옵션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문의를 주신다고 하면요, 제가 심사숙고해서 열심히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